우리나라에는 자그마치 삼천삼백오십팔 개의 섬이 있다고 합니다. 그중 이천 개가량의 섬이 전남에 속한 섬이라고 하는데요. 한 사람이 평생에 몇 개의 섬에나 가볼 수 있을까요? 또 우리나라의 수많은 섬 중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여수에서는 이러한 섬을 알리고 방문할 수 있도록 앞장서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아직 아직.
이들과 함께하는 일박 이일 섬 투어. 지금부터 함께 보실까요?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널 찾지 말아줘. 시끄럽게 소리를.
물살을 가르는 배로 인해 생겨나는 포말과 물띠가 이곳이 바다 한가운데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저 멀리 보이는 섬이 우리의 목적지인 소리도입니다. 여수에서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해상에 위치한 이 섬은 모양이 솔개같이 생겼다고 해서 소리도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솔개 연자를 써서 연도라고도 불리는 이 섬은 빼어난 자연경관으로도 유명하다는데요. 최근에 방송을 통해 알려지며 주목받고 있는 섬이기도 합니다. 한 시간 반가량의 항해 끝에 드디어 육지를 밟게 되었습니다. 섬으로 내딛는 첫 발걸음이 가볍게 느껴집니다.
일 박 이 일이 지나도 이게 친해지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전국 각지에서 모인 사람들이 청년 유람단이라는 이름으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좀 모르는 관계이기도 하고 또 친해지려고 그러면.
드디어 여행의 첫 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폭염으로 인한 날씨와 고된 뱃길 이동으로 시작도 전에 벌써 지쳐 있습니다. 이런 그들을 위해 마련된 시간이 바로 물놀이입니다. 산등성이 사이에 위치한 작은 해변. 이곳이 바로 덕포 몽돌해변입니다. 바다와 산이 품어주는 듯한 이곳에서 청량한 바닷바람과 시원한 물놀이로 더위를 식히며 모처럼의 여유를 느껴봅니다. 어색하고 서먹했던 분위기는 어느새 사라진 듯 자연스럽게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신나게 놀고 나니 어느새 허기짐이 느껴질 시간이 되었는데요. 그런 마음을 읽었는지 바로 식당으로 이동합니다.
이제 알고는 먹으셔야 돼요. 지금 드시고 계시는 건 바다 고동.
바다 근처에서만 만날 수 있는 싱싱한 해산물이 한상 가득 푸짐하게 채워집니다. 이곳 해녀들이 직접 물질을 통해 잡아올린 해산물들이라고 하는데요. 보기만 해도 입안에 군침이 돕니다.
배가 채워지며 서로의 웃음도 행복도 풍성해지는 시간입니다. 어느새 해가 저물고 섬에서의 첫 밤이 찾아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밝은 표정으로 준비를 마치고 기다리는 청년 유람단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 어제 그 리플렛 뒷장을 보시면 지도가 있는데 지도를 유심히 보신 분들 알겠지만 여기는 용의 머리라는 형상을 가지고 있어서 대룡단이라고 불리우는 곳이에요. 그 등대 쪽을 보면 용의 꼬리, 그래서 이제 소룡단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섬에서 유명한 곳들을 직접 관광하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등대까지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니까 예, 사람하고 천천히 걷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전해주는 바다 내음과 발걸음으로 느껴지는 숲길, 눈앞에서 펼쳐지는 아름다운 풍경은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안정되는 것 같습니다. 오솔길을 거닐며 눈으로, 냄새로, 발길로 섬을 느껴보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유람단의 발길 끝에 닿은 곳은 소리도 등대입니다. 소리도 등대는 우리나라에서 육각형 구조로 건립된 최초의 등대라고 합니다. 새하얀 등대는 자연스럽게 포토존이 되는데요. 각자 등대의 아름다움을 사진으로 남기며 섬에서의 힐링을 만끽합니다. 연도 남단에는 용의 모습을 하고 있는 대룡단과 소룡단이 있습니다. 그중 소룡단은 바다에 용의 꼬리를 담근 형상이라고 합니다. 에메랄드빛의 바다와 하얀 포말이 이곳을 더욱 신비로워 보이게 합니다. 도심에서는 좀처럼 접하기 어려운 바다 경관을 마음껏 감상합니다.
섬에 오셨습니까? 어, 지금 앞에 있는 등대는 이제 주민배, 어선들이 이제 들어올 수 있게끔 이제 설치된 등대고요. 아까 제가 소리도 등대를 보셨잖아요. 거기는 이제 일제시대 때 일본군 배가 들어오기 위해서 만들어진 좀 그런 역사를 가진 등대예요. 음, 실내에서 유람하는
소리도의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섬에 담긴 이야기들을 들어봅니다.
체험을 잠깐 하시면 세 시쯤에 이제 개인 정비해서 나갈.
고거야, 고거. 고거.
좋은 사람들과 재밌게 <laughs> 보내가고요. 먹을 것도 너무 맛있게 먹고 다른 것 같아요. 여기 강추. 특별히 맛있는 걸 많이 먹어서 너무 좋았고요. 쉽게 먹어볼 수 없었던 것들 먹어서 너무 좋았고 또 오고 싶어요. <laughs>
자연이랑 이렇게 어우러져서 일박 이일 함께 하니까 정말 좋았고 여수의 제 섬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된 시간 같았습니다.
이렇게 여행 다니는 걸 잘 안 해봤는데 하니까 좀 맛들릴 것 같아요. 어, 너무 재밌었고 어, 다른 데도 이제 많이 가보고 싶어요.
일박 이일의 짧은 여정 속에서 소리도를 돌아보고 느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담지 못한 소리도의 이야기는 언젠가 섬에 찾아올 이들을 위해 남겨두는 한 페이지의 여백입니다. 여수의 청년들이 함께하는 삼육오 아일랜드 청년유람단의 섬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